그리하면 쉼을 얻으리니. 여기서 쉰다는 거는 무엇이냐면 성경의 근거를 갖고 내가 믿어야 된다는 거죠. 근거를 주다 그랬으니까. 그래서 어떤 영혼을 새롭게 하다, 구별하여 고된 일에서 면제되다. 구별하여 고된 일에서 면제되는 게 뭐냐면 육신은 일을 하지 않는데 앉으나 자나 깨나 마음에서 일을 하는 거예요. 무슨 일을 하냐면 안 되는 일을 갖다 놓고 걱정하는 거예요. 그럴 거야. 다음 달엔 큰일 났네. 다음 주는 어떻게 살지? 내일은 어떻게 살지? 죽으면 어떻게 하려고? 죽으면 어떻게 하려고? 그러면 내 영혼만 생각하냐? 지옥 가서 씹어서 먹고 뱉고 씹어서 뱉고 뱉고 600만 개의 그 짐승들이 씹어서 먹고 그거 어떻게 하려고? 조금 칼로 베는 것도 지금 아픈데, 그죠? 그 다음에 기운나게 하다. 그 다음에 휴식하고 거주할 장소를 가지다. 이때 이렇게 영적으로 쉬면 집을 사줘요. 스타우로스 십자가 시스템이 어머니 티템이 경제용어, 은행용어, 상거래 용어라고 그랬잖아요. 그러면 기도를 한 번 할 때마다 다 응답을 주시는 거예요. 기도는 신이 환경을 변화시키는 능력을 말하는 거예요. 네? 그러면 기도자가 신과 초점을 맞춰야 돼요. 사명을 줬습니다. 이것을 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. 안 들어줘. 그러면 이것을 피하게 해주시고 제가 이 중에 뽑히지 않게 하여 주시고. 너 그럼 왜 생겼어? 그래. 예? <laughs> 너 왜 교회 다녀? 그래요.